야, 너 이거 내 팔 보신 분? 심지어 난 다리가 없어. 뭐, 뭐야, 저게 뭐야? 뭔데? 어? 따다라따다라따단 딴 따다라따다라따단 따단. 흠. 패트롤캅! 뭐, 뭐, 뭐 우리 팔과 다리를 어떻게 한 거야? 핫, 나 좀 크로스 해봤더니. 그리고 내 이름은 크로스캅이라고. 뭔 헛소리야! 뭐 어쩌라고. 엥? 제, 남의 신체 부위를 떼는 것은 헤드캅 폭력에 해방됩니다. 아니, 세상에 헤드캅 폭력이라는 게 있어요? 네네, 있습니다. 추가! 그, 아, 그 뭐야? 내 드릴. 아! 헛. 아! 가가각. 맞장, 된장, 쌈장. 으, 간다! 나의 제트 발차기! 음, 쉣! 팅팅! 뭐야, 내 다리를! 쑥! 팅! 음. 내, 내 발차기라도 안 되다니. 내가 한번 나서보지. 후어! 어? 망치! 받아라! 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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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. 이씨, 악, 악. 어, 우와, 이럴 수가. 으, 으. 가자, 야야야야. 어, 야야야야야야. 자, 들을 꽂고. 다시 덤비자. 헛, 그러시든지. 건져! 도준! 띵, 띠디, 발사! 뭐야? 아, 내 꼬치를 넘어! 후. 이, 얘들아. 어? 크로스캅인지 패트롤캅인지 어째가지고 너의 신체 부위 찾아줬다. 진짜요? Yes!